이천이십사 타임지 선정 세계 십 대 푸드 고대곡물의 놀라운 효능을 알려드릴게요. 고대곡물이란 쌀과 밀처럼 계량 과정을 거치지 않고 수천 년 전 당시의 원형을 보존한 곡물을 말합니다. 그 중에서 퀴노아와 아마란스가 슈퍼푸드로 선정되었는데요. 두 곡물은 성분이 거의 흡사해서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완전 단백질이라는 점인데요. 모든 필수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식물성 단백질을 보충하려는 분들에게 최적의 식품입니다. 게다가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다양한 미네랄도 포함하고 있어요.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 기능을 지원하고 철분은 혈액 내 산소 운반을 돕고 칼슘은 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. 동시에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해 심혈관 건강을 지원합니다. 이 곡물들을 자주 섭취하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 안정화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포만감도 오래 유지돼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아마란스는 글루텐이 없어 글루텐 민감성을 가진 분들에게 좋겠습니다.